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 김성 팀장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바로 기아자동차의 더 뉴 모닝 차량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그 제이에이 모델 바로 전 모델인 더 뉴모닝 준신형에 속하고 있는 차량이고, 일단 이 차량 가져오면서 어느 정도 저렴하게 가져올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일반 시세에 더욱더 싸게 제가 한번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자세히 살펴보기 전에 정보 먼저 한번 확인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아자동차 더 뉴모닝 럭셔리 등급에 속하고 있는 모델이고요. 실키로수 사만 칠천 킬로미터, 그리고 연식은 이천십육 년식 차량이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식도 얼마 안되고 주행거리도 어느 정도 적절하게 주행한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메리트 있는 차량이고, 금액대는 심지어 사백오십만 원에 제가 이렇게 저렴하게 준비를 해봤기 때문에 이 차량 자세히 살펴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외관 상태부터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면부 보시면은 그 앞전에 올뉴모닝하고 좀 틀린 부분이 있습니다. 헤드라이트나 그런 부분은 똑같고 이제 라디에이터 그릴이나 안개등 쪽 살짝 다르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조등, 방향 지시등, 안개등 모두 잘 나와주고, 그리고 전체적인 외판 상태 깔끔하고 유리 상태도 지금 네, 깨진 부분 전혀 없고 금가 있는 부분도 전혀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휠 같은 경우에도 전에 올뉴모닝하고 다른 휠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옵션이 들어간 휠이고요. 이 휠 자체도 디자인에서 많은 영향을 끼쳐주는 차량이죠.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도 거의 팔십 퍼센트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이드미러 깔끔하고 운전석 앞도어, 뒷도어 쪽도 따로 큰 문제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뒷범퍼에 약간의 엄청 자세히 보면은 약간 미세한 흠집들은 좀 있다는 점 참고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자체도 기존의 올뉴모닝하고 다릅니다. 범퍼 자체도 다르고, 그리고 후진등 밑에서 나오고 후-, 브레이크 점등, 방향 지시등, 그리고 후방 센서 모두 정상 작동해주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기아 마크 손잡이 바로 밑에 후방 카메라 순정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적재 공간은 어느 정도 여유 있는 적재 공간을 내주고 있고, 경차 차량은 뭐 그냥 넓다 뭐 좁다 이런 거는 따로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밑에 쪽에 비상 공기압 주입기 들어가 있고요. 자키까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뒷범퍼에 약간 세세한 그 흠집 외에는 다른 부분 전혀 없고, 조수석 쪽도 아주 깔끔하게 잘 탄 차량이고, 여기 약간 미세한 눈코가 하나 있네요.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은 전혀 이상 없는 차량이고, 엔진룸 한번 열어봐서 엔진룸 구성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더 뉴모닝 차량 엔진룸 열어봤습니다. 엔진, 휘발유 엔진 장착이 되어 있고 심한 떨림, 부조현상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그 다음에 부동액, 스티어링 오일, 브레이크 오일 전부 다 정상적인 상태고요. 그리고 다른 큰 문제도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안쪽에서도 봐도 뭐 가스켓이나 헤드 쪽에도 따로 크게 뭐 누유되는 것도 전혀 없고, 뭐 주행거리 얼마 안 됐지만 그래도 그 주행하는 동안에도 관리를 정말 잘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엔진룸 마무리해보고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상태 옵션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더 뉴모닝 차량 실내로 들어와 봤습니다. 실내로 들어와 봤는데 일단 디자인 자체는 제 개인적인 취향하고 아주 잘 맞습니다. 굉장히 이런 핸들도 너무나도 좋고, 그리고 이제 엔진 스타트 버튼, 스마트 키가 있고, 그 다음에 순정 내비게이션에 후방 카메라까지 정상적으로 잘 나와주니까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트를 보면은 뭐야 시트 왜 이래 이럴 수도 있겠지만 위로 커버식으로 이렇게 그냥 놔두긴 했는데, 솔직히 말해서 뭐 원래 순정 가죽 시트를 보호하는 것도 있고, 그치만 이게 더 푹신합니다. 소파랑 좀 똑같은 푹신함을 가지고 있어서 일단 운전석에 앉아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운전할 때는 너무나도 편한 그런 쿠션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떼든 냅두든 이거는 이제 운전자의 마음이니까 그거는 참고를 해주시면 되고, 원래 시트 상태도 아주 깔끔하게 유지가 잘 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뭐 핸들 열선도 있고, 뭐 경차에서 크루즈 컨트롤 찾기 힘든데 크루즈 컨트롤, 그 다음에 핸즈프리, 블루투스까지 되는 차량이고, 그리고 열선 시트 있고, 웬만한 그냥 일반적인 기능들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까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좋고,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까지 있어서 굉장히 이거는 타기도 너무 좋은 차량인 것 같아요. 동네 마실용으로 내가 탄다, 아니면 출퇴근용으로 탄다 하면은 너무나도 적합하고, 그리고 세컨 카로도 그냥 여유가 좀 된다고 하면 이 차량을 두고 타도 될 정도의 그런 컨디션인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나도 좋고, 그 다음에 앞에 블랙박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상작동 해주는 차량이고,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뭐 멀티미디어도 있어가지고 너무나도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 차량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다고 하시면은 주저 말고 상담 문의 주시면 되고요. 사만 칠천이백 킬로미터 탄 차량 경차를 더 뉴모닝 심지어 준신형 모닝 차량을 사백만 원대에 이렇게 구매할 수 있는 기회는 정말 흔치가 않습니다. 아무튼 이 차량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으면 주저 말고 상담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차량 말고도 저희 채널로 오시면 많은 차량들 보유하고 있으니까 한번 둘러보시면 괜찮으실 거고, 그리고 이 차량 잘 보셨으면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카플레이스 김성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